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공무원 수험생분께서 카톡으로 저에게 질문을 보내주셔가지고 자, 답변 한번 드려볼게요. 자, 복습할 때 대부분 틀리는 부분이 정해져 있습니다. 눈으로만 몇 해독을 한다고 해결되지 않는 부분은 제가 이해를 완전히 못했거나 안다고 착각하고 쓱 넘어가는 경향이 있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삭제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삭제 작업을 할 때는요, 완벽하게 아는 것은 삭제하시고요. 지금처럼 어설프게 알거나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보시고 별표 표시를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삭제를 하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완벽하게 아는 것을 삭제하는 거죠. 자, 안다고 착각하고 쓱 넘어가는 경향이 있다고 판단합니다. 그렇죠? 이러한 부분은 아무리 여러 번을 해독해도 머릿속으로 정리한 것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어, 근데 삭제 작업을 이렇게 하면은 회독이 되면 될수록 모르는 거 위주로만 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도움은 되더라고요. 자, 이러한 부분은 말씀하신 대로 확실히 아는 부분은 지워나갈 수 있지만 남은 부분은 눈으로 여러 번 해독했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차피 객관식 시험이기 때문에 선별만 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또 너무 완벽하게 공부하려고 하면은 반대로 해독을 못하거나 다음까지 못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기출 풀고 나서도 마무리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도 풀어야 되거든요. 자, 특히 문법의 경우 형태론 및 통사론은 여러 번 회독을 하였어도 뭔가 완전히 체득, 체득하지는 못했다는 생각이 들어 손으로 써가며 공부한 것이 효율적이라고 생각돼요. 손으로 써가면은 물론 도움이 되겠지만 시간이 많이 뺏기겠죠. 또 우리는 어차피 주관식 시험은 아닌 거야, 아니기 때문에 문제를 풀 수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이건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글을 바탕으로 기출 문제들을 풀어, 풀어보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완전히 체화하지 못한 부분은 어떤 방식으로 해결해야 되는지 문의드립니다. 어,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영어 강사이지만 학원장이고 이제 수험생분들을 이제 수백 명을 이제 합격을 시키면서 느낀 건 뭐냐면요. 너무 완벽하게 공부하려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하나의 예로서 지금 우리가 국어만 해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다섯 과목을 공부해야 되고 지금 국가직을 준비하셔야 되는데 삼월 이십팔일이 시험이에요. 근데 뭔가 이렇게 너무 완벽하게 들어가려고 하면 아마 나머지 네 과목이 다 밀리실 거예요. 우리 객관식 시험이니까 보고서, 문제를 보고서 판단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선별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또 한번 볼게요. 웬만해서는 그냥 넘어가도 되지만 그냥 넘어가세요.
이거 외에도 뒤에까지도 할 게 많거든요. 이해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눈에 익히는 것으로도 충분하지 않은 것은 지금 너무 잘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 부분을 제가 완전히 보세요. 완전이라는 거. 이러면 힘들어요. 이해하거나 암기하여 실전에 응용할 실력이 갖춰지지 않았다는 증거예요. 왜냐면 너무 잘하려고 하면은 우리가 아무래도 사람인지라 부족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자신감 떨어져요. 자존감도 떨어지고요. 특히 그러한 부분이 중점적으로 출제되는 부분에 직결되어 있기에. 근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기출이 이미 너무 많이 나와 있고 시험은 기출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아요. 반드시 해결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렇게 너무 꼼꼼하면은 이제 오래 걸려요. 이런 케이스들이 학생들 케이스가 많았기 때문에 저는 별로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는 저의 미, 머리를 믿으면 안 됩니다. 손과 입을 사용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근데 이렇게 하면 손이 아파요. 눈으로 좀 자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손과 입을 사용하면 좋긴 해요. 근데 환경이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죠. 또 언제까지 다 모두 다 쓸 수는 없고요. 지엽적이거나 뜸하게 출제되는 부분들은 제쳐두고 중점적인 포인트들만 해도 완전히 제 것을 만들려면 이게 바로 기출이죠. 그리고 이게 바로 회독이고요. 시간이 다소 들더라도 안 돼. 시간이 다소 들면 안 돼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리가 삼월 이십팔일까지 다섯 과목을 합격점을 올려야 돼요. 근데 지금 국어 하나에 이렇게 시간 뺏길 수는 없잖아요. 중요 포인트 중 완전히 모르는 것은 아니니 부족한 부분은 어떻게 채워야 하는지 문의드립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아는 것은 삭제하고 모르는 것은 별표 표시를 하고 눈으로 보고 판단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완벽하게 막 써가면서 하나하나 의미를 부여하면은 진도 못 나갑니다. 저는 그런 부분은 손으로 적어봄으로써, 손으로 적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손이 아파요. 나중에. 저도 손으로 적으면서 공부했을 때 손이 아파가지고 막 물파스 바르면서 했는데, 우리 시험 지금 객관식 시험이라서 눈으로 보면 더 빨리 볼 수 있습니다. 눈을 차라리 여러 번 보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선 최선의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학교 선생님 배출해 봤을 때는 눈으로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직 많이 못 보셔가지고 지금 그 전 단계라서 지금 약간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또한 블로그에 게시하신 어휘 자료를 보니 중복되는 내용이 꽤 많던데, 물론이죠. 처음부터 의도했던 게 반복이었거든요.
어휘 동영상을 보면요, 거기서 제가 수십 번 반복해줘요. 어, 서울시와 경찰 영어 자료만 봐도 넘칠 것 같네요. 그쵸? 그래서 제가 요 자료들 위주로만 보라고 했고, 대신에 평상시에 모르는 독해 어휘를 정리하자는 거죠. 또한 강의 듣는 것을 추천하신대. 정확히 말하면 경찰 영어만 강의 들으세요. 서울시는 어차피 경찰 영어 팔십 퍼센트 겹치기 때문에 제가 만든 자료는요. 그래서 서울시는 그냥 눈으로 보셔도 됩니다. 동의어 등을 같이 설명해 주시면 좋겠지만, 어, 어, 동의어를 같이 설명해 줍니다. <laughs> 사 개월 남은 시점에서 제시된 단어들만 해독하기도 빠듯한 시간인 것 같은데, 아, 빠듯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경찰 영어가 한 사십 일 정도면 끝나고요. 나머지 이제 저 서울시는 눈으로 보면 돼요. 그럼 적어도 삼 회독 이상은 해요. 저는 이제 제가 추천한 거는 이미 여러 회독 해봤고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단점은 보완하고 장점은 살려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권유를 했던 거예요. 어, 강의 안 듣고 올라온 자료만 해독해도 될까요? 강의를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강의를 안 들으면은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어원을 잘 모를 거고요. 그리고 인강을 추천드렸던 이유는 강의 안에서 어원, 동의어, 그리고 여러 번 반복해주기 때문에 한번 보라고 했던 거거든요. 딱 한 번만 보면 돼요. 근데 아예 안 보면은 제가 볼 때 아마 외우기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좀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좀 조언 드리면요. 지금 왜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냐면요. 시간이 없어요. 지금 삼월 이십팔일까지. 근데 너무 조급해 하세요. 그래서 또한 우리 수험생분이 알고 있는 내에서만 지금 판단을 해가지고 지금 내가 생각했을 때 이게 맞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저는 제가 생각할 때 조언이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여러 명을 이제 매년 합격생들을 배출하면서 저도 나름대로 이제 시행착오를 했겠죠. 그리고 그걸 계속 보완을 했겠죠. 그래서 이거는 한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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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하면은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조언 드렸잖아요. 그럼 이제 조언을 받는 이제 수험생들은 두 분류로 나뉘겠죠. 첫 번째, 제가 하라는 대로 해가지고 효과를 보는 수험생들. 두 번째, 만약에 자신의 주관적 생각이 강하다고 하면은, 아, 내가 생각할 때 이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런 수험생들은 이제 제 조언대로 하는 것도 아니고 또 우리 수험생들이 생각하는 그 방식대로 하는 게 아니라서 되게 애매해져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의 주관적 생각이 강하면은 차라리 그냥 본인 생각한 대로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공-, 본인이 공부를 해봤는데, 아, 이게 좀 효과가 없어, 그러면은 제가 조언한 대로 한번 믿고 한번 따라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근데 듣고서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이건 내, 내 방식대로 하는 게 낫겠다, 그런 건 있을 수 있죠. 근데 지금 말한 거 보면은 냉정하게 우리가 지금 삼월 이십팔일 날 국가직인데 너무 지금 완벽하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봤을 때요. 이렇게 하면 문제가 뭐냐면요, 다섯 과목을 다 완벽하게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밀려요. 그 몇몇 특정 과목이 밀려서 공부를 많이 못 해가지고 점수가 안 나와서 잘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거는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음. 그리고 저희 학, 저희 학생들 케이스도 있었기 때문에 저는 약간 너무 완벽하게 하기보다는 그냥 다른 사람들처럼 회독을 돌리면서 어느 정도 안다고 하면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주관식 시험이 아니잖아요. 객관식 시험이잖아요. 아, 그리고 다섯 과목도 전체적으로 합격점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너무 한 과목 또는 특정 과목을 너무 완벽하게 하려면 다른 과목을 밀릴 수 있다. 어, 요거 한번 판단해 보시고 또 공부하시면서 만약에 제 도움을 계속 받, 받고 싶다면 어, 공부하시면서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